안녕하세요. 열정의 날 아침 삼 분 공감입니다. 요일 중 행복지수가 가장 낮다는 요일. 열심히 달려오느라 아침이 피곤한 목요일입니다. 열정으로 부족한 마음 채워보시고요. 성취와 기쁨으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조미아 작가의 글을 준비했어요. 함께여서 좋아요. 우리 잡은 손 놓지 말아요. 따뜻한 느낌 오래오래 함께해요. 우리 마주 보는 눈 돌리지 말아요. 말하지 않아도 아는 이 눈빛, 마음이 편해지는 거려. 우리 도란도란 나누는 이야기 무심하게 넘기지 말아요. 말하고 듣는 이 행복 서로 느껴요. 우리 함께여서 좋은 이 모든 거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살아요. 함께여서 행복한 이 모든 거려. 그대가 있어 얼마나 행복한지, 둘이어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코요태가 부릅니다. 순정.
It's a clear night. How y'all feeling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wave trance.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One, two, three, go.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 바보 같은 내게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너의 행복 찾아 나를 떠난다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
Sit down and find your beauty. Jump around and shake your booty. 이해 못해 너의 그런 의미와 미친 정 나를 사랑했니? Heartbreaking, love breaking 너에게 모두 맡긴 나의 뺏긴 왜 잠깐 나를 자꾸 울려. Don't wanna let you go.
사랑하면 뭐해, 정은 줘서 뭐래. 심장 다쳐 고작 눈물뿐인데 사랑한 게 죄야. 너를 원망하겠어. 나 떠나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을 잊지 말아줘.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 버린 너.